이제 일월, 이월 두 달 동안에 어, 또 방학 그 강좌가 들어가는데, 방학 동안에는 음, 앞 시간에는 그 무료 강좌는 지난번에 우리가 했던 것과 동일하게 명심보감에 대해서 두 달 동안 음, 수업을 진행할 것이고, 또 나머지 뒤에 이제 유료 강좌는 고무, 고사성어를 할 텐데, 고사성어, 이전에 했던 고사성어와는 다르게 그 전에 우리가 했던 고사성어는 거의 하지 않고 새로운 고사성어를 중심으로 해서, 그래서 그 전에 우리가 일반적인 고사성어들을 좀 했었어요. 그렇죠? 쉬운 고사성어들을. 그래서 이번에는 어, 지금 우리가 오늘 다음 시간까지 하는 통감에 나와 있는 그 뒷부분들의 고사들을 어, 조금 중점적으로 놓고, 지난번에 우리가 편전을 했는데 하지 못했던 손자병법 이야기, 손자병법을 그때 해놓고 하지 못했어요. 그래서 손자병법 이야기를 먼저 조금 하고, 그 다음에 어, 통감절요를 할 텐데, 통감절요 내용들이 기니까 중간중간에 짧게 지금 앞에서 태학부터 시작을 해서 조금 조금한 그 고사성어들이 있어요. 그러니까 뭐 사실은 우리가 고사성어기보다는 그건 사자성어에 가까운 건데, 일반적으로 많이 쓰이고 있는 어 뭐 예를 들어서 혈구지도라고 하는 대학에 나와 있는 그런 것들을 조금씩 조금씩 중간에 한 번에 하나 정도만 중간에 약간 삽입을 시키고, 그래서 좀 긴 것 사이에 좀 짧은 것들 이렇게 해서 어 지금까지 우리가 하지 않았던 내용들을 중심으로 해서 어 다음 고사성어는 그렇게 준비를 이어갈 것이고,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보면 우리 통감절요 이어서 계속 어 하신다라고 어 보시면 될 것 같아요.